최근 인기를 끌고 있는 에이비씨 주스, 피부에 양보하면 어떻게 될까요? 에이비씨 주스는 사과, 비트, 당근 세 개를 합친 주스라는 뜻이에요. 사과는 피지를 조절하며 피부를 보호하는 효과가 있고, 비트는 항산화력이 높아서 전반적인 피부 고민을 케어하며 항염 효과가 있어요. 당근은 색소 침착 케어에 좋다고 하고요. 에이비씨 주스로 팩을 만든다면 이 세 가지 재료의 효과 때문에 유분으로 인한 트러블과 트러블 흉터 고민을 케어할 수 있겠네요. 에이비씨 주스는 아무거나 사용해도 되지만 합성 착향료가 들어가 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해주세요. 쌀가루를 팩볼에 덜어두고 에이비씨 주스를 조금씩 넣어서 점도를 맞춰줍니다. 이 정도 점도가 되면 완성이에요. 피부에 소량 발라서 문제가 없는지 확인한 후 피부 전체에 발라주세요. 그 다음 오 분 기다렸다가 잘 씻어내면 끝! 앞으로 에이비씨 주스 마실 때 조금만 피부에 양보해볼까요?